예전에 그 싸움의 기술인가라는 그 영화를 보게 되면 아주 약하고 또 사람들한테, 친구들한테 무시를 당하는 한 사람이 싸움의 고수를 만나서 그 싸움의 기술을 배우고 그 싸움에 아주 잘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별로 약해 보이고 추레해 보이는 한 중년 남자가 정말로 여러 가지 별것 아닌 그 도구를 사용하여 상대방을 제압하는 모습들이 등장을 합니다. 어떤 때는 동전으로, 어떤 때는 별거 아닌 그 일상의 잡화물들을 가지고 싸우는 모습들을 보면 참 기발하게 영화를 만들었다는 생각도 듭니다. 나름의 어떤 사람들, 싸움 잘하는 사람들 보게 되면 나름 기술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무슨 야인시대에 등장했던 어떤 김두한 그 시대에 등장했던 어떤 사람들은 전신주를 박치기로 받으면은 전등이 나가나는 그런 이야기들도 있고, 한번 몸을 뛰게 되면 뭐 두세 사람을 한꺼번에 없앤다는 얘기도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아무리 싸움을 잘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들의 인생이 성공했다라고 말하기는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중고등학교 때 친구들을 보게 되면 욱하는 성격, 또 싸움을 나름 잘하는 친구들이 있곤 했습니다. 근데 그런 친구들이 과연 지금 잘 살고 있느냐? 꼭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또 당시 지금 허세를 부리는 친구들 중에 보게 되면 내가 그때는 뭐 짱이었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주변 친구들이 너 그때 맞았잖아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의 상황을 기억 못하는 사람은 그 친구 혼자입니다. 그리고 그 얘기들을 나도 봤어, 나도 기억하는데 라고 얘기를 하면 그 다음부터는 아무 얘기도 못하는 친구들을 보게 됩니다. 싸움을 저도 뭐 잘하거나 뭐 그런 성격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기질은 아니기 때문에 뭐 싸움을 뭐 잘하는 건 나쁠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싸운다고 해서, 그 싸움을 잘한다고 해서 꼭 승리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떤 역사를 보게 되면 어떤 민족이 싸움을 잘합니다. 전쟁에서 몇 번 승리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정작 그 민족이 이 시대에는 남아있지 않는 경우들도 종종 있습니다. 용산에 가면 전쟁 기념관이라는 게 있죠. 근데 거길 가게 되면 여러 가지 전쟁에 대한 기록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생각을 좀 해봅니다. 만일 이 나라가 존재하지 않았다라면 전쟁 기념관이 의미가 있을까요? 아마 그거는 다른 이름으로 기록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일본이나 미국에 의해서 만일 우리나라가 점령당해서 속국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그 기념관은 뭐가 됐을까요? 일본의 역사나 또는 미국의 역사, 다른 우리나라를 정복한 나라의 역사가 기록될 것입니다.
우리가 존재하기 때문에 뭐가 되어 있습니까? 바로 우리나라의 전쟁 기념관이 존재할 것입니다. 물론 전쟁은 없어야 되겠지만 어떤 때 우리들이 싸워서 나아가려면, 생존하려면 무언가 나름의 그런 싸움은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속에서는 더 큰 싸움을 싸워나갔던 인물들이 등장을 합니다. 바로 누굽니까? 바로 믿음의 싸움을 싸웠던 사람들입니다. 히브리서 11장은 바로 그러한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 있고, 오늘 본문은 이제 그 마지막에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11장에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어떤 것이 등장을 합니까? 이제 그 믿음의 싸움을 싸웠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그 중에는 <clears throat> 아담도 있었고, 아벨도 있었고, 또 아브라함도 있었고, 이삭과 야곱도 등장을 하고, 모세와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가나안 땅을 건넜던, 정복했던 이스라엘 민족들이 등장을 합니다. 이들의 싸움은 어떻게 보면은 외형적으로는 그렇게 성공한 사람들이 아닌 듯 비춰지기도 합니다. 싸움도 어떤 때 변변히 싸우지 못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만 그 와중 속에서 <clears throat> 하나님을 바라며 믿음으로 달려가는 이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그것들을 행하면서 또 다른 이야기들을 합니다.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오라는 얘기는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설명했던 것만으로도 충분한데 이제 더 하겠다는 것입니다. 아니, 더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무엇을 얘기합니까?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왜 이 사람들을 언급을 할까요? 지금까지 앞에서 얘기했던 건 뭡니까? 가나안 땅을 까지 이르렀던 이스라엘의 역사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가나안 땅에서 정착하고 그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다른 민족들과 싸웠던 누구누구 사사들이죠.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입니다. 근데 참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네 명 인물들을 보게 되면 그렇게 잘난 인물들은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역적은 대단하죠. 기드온은 어떠했습니까? 이 미디안 족속이 밀려올까봐 어떻게 했나요? 몰래 숨어가지고 타작을 하고 그랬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부르시니까 어떻게 했나요? 자신이 없으니까 징조를 달라고 하면서 양털을 적시는 얘기를 이쪽으로 적셨다 저쪽으로 적셨다 하는 일들을 행했습니다. 그러고서는 사명을 받아 나아갑니다. 바락은 어떠했나요? 바락, 물론 미디안 족속을 물리치긴 했지만 어떠했나요? 바로 드보라에 힘입어 나아갑니다.
당신이 나가지 않으면 나가지 않겠다고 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입다는 어떠했나요? 이 사람은 출신이 문제였었죠. 그렇게 안 좋은 가정에서 태어나서 서자로서 태어나서 어떤 때는 밉보여가지고 쫓겨나가지고 그냥 외진데서 살다가 나라가 위기가 생기니까 부름을 받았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의 딸에 대한 얘기는 굳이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누굽니까? 삼손입니다. 삼손도, 물론 입다를 먼저, 삼손도 어떠했습니까? 삼손도 기질로 봐서는 별로 좋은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많은 하자가 있고 문제가 있는 사람이었지만 이들이 하나님의 사명을 붙들고 나아감을 통해서 민족을 구원했습니다. 그들 삶을 보게 되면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사용하셔서 그들이 작은 믿음을 사용하셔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십니다. 어쩌면 우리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도 여러 가지 문제를 지니고 있을 수 있습니다. 많은 하자를 지니고 있을 수 있겠고 어떤 땐 출신이라든지 환경이라든지 가진 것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하였던 것처럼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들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것이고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도 그의 형들에 비해서 어떠했습니까? 그의 아버지가 사무엘이 그의 형들을 통해서 너희 집안에 왕이 있을 거다라고 얘기했었을 때 유일하게 보여주지 않았던 인물이 누굽니까? 다윗이었습니다. 왜? 보기에는 속된 표현으로 깜냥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의 아버지였죠. 그러나 누가 사용하십니까? 하나님이 사용하시고 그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이루십니다. 골리앗을 꺾었습니다. 그리고 승승장구했습니까? 한동안 승승장구했던 것 같습니다. 사울의 사위가 됩니다. 근데 바로 어떻게 되나요? 그 이후에 바로 쫓겨 지내는 도망자의 삶을 오랜 세월을 보내요. 아마 그때의 생각을 한다면 다윗은 자신이 왕이 오를 거라고 생각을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사용하셔서 놀라운 일을 이루십니다. 사무엘은 어떠했습니까? 엘리 제사장이 아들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사용하십니다. 그를 일꾼으로 만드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다릅니다.
외형적인 출신이라든지 조건이나 그런 걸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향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을 사용하십니다. 비록 여러 가지로 문제가 있고 과거에 어떤 잘못된 일을 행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를 붙드시면 고치시고 사용하십니다. 삼손이 가장 크게 쓰임을 받고 가장 크게 놀라운 일들을 이루었을 때가 뭡니까? 가장 부끄러울 때였습니다. 눈은 뽑히고 노예처럼 조롱을 당하고 그랬었을 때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의 믿음을 보시고 놀라운 일을 이루십니다. 믿음을 가졌을 때 이러한 놀라운 일은 이루어집니다. 그러면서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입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되어 있습니다. 이걸 굳이 얘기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그것입니다. 믿음의 싸움을 행해 나가는데 앞에 얘기했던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요셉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너무나 그 증거들은 많다는 거죠. 믿음의 증거들은. 그 얘기는 뭡니까? 그러니까 너희도 믿음의 경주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저 빈말이 아니라는 거죠. 제가 좋아하는 그 수제가방이 있습니다. 인천에 있는 그 수제가방 거기 보게 되면 정말 어려운 환경 속에서 믿음을 참 잘하시는 참 그 가방 사장님이신데 그분 가게 보게 되면 좀 독특한 것이 있습니다. 인천이고 지하도에 있는 작은 가게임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보게 되면 연예인들이 하고 찍은 사진이 무지하게 걸려 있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 보니까 탤런트 김모모라는 분이 썼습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이제 새롭게 시작하니까 축하하고 여기 믿을만 하다라고 화환을 해놓고 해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또 그 사장님이 왜 그것을 걸어놨을까요? 가방이 좋다는 증거가 여기 넘쳐난다는 것입니다. 맛집도 보십시오. 보게 되면 연예인들이 뭐 사인하고 여기 맛있었습니다. 정말 황홀합니다. 정말 대단합니다라는 것들이 수북하게 붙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걸 보고 갑니다. 왜 그럴까요? 아, 여기는 많은 사람들이 칭찬하는 곳이구나 라는 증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혼자 믿음 생활을 할 때 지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무엇을 통해 더 격려를 얻습니까? 성경에 믿음으로 달려간 사람들의 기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기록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습니까? 믿음으로 달려갔으니까 우리도 달려가면 승리하겠구나 라는 것을 믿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 증거가 넘쳐난다는 것입니다. 만일 한 사람이 그치면 우리가 어떻게 할까요?
한 가지 증거밖에 없다면 우린 불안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증거가 넘쳐난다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히브리서 기자는 이제 33절에서 37절까지의 이제 여러 가지 증거들을 얘기합니다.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많이 행했죠? 많은 사사들이 실제로 그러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싸워서 이겼습니다. 다윗이 그러했습니다. 또 의를 행하기도 하며 실제로 그랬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불의를 행하고 있을 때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나아가고 불의를 행할 때 의로움으로 나아갑니다. 그런 면에서 정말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은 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정말 없는 것 같습니다. 주변에서 불의를 행하며 쉽게 돈 버는 방법을 택할 때에도 그리스도인들은 어떻습니까? 의를 행하며 나아가야 되죠. 왜? 믿음의 선배들이 이렇게 달려갔으니까. 또 약속을 받기도 합니다. 한나가 그러했죠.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하니까 아들을 주시겠다는 증거를 얻습니다. 다윗도 그러했습니다. 왕이 되겠다는 약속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경주로서 사울을 직접 죽이지도 않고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죠. 자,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누가 생각이 납니까? 다니엘 아닙니까? 다니엘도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열린 창에서 하루 세 번씩 기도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죽을 것을 알면 사자굴에 던져질 걸 알매도 불구하고. 그런데 사자가 어떻습니까? 사자굴에 던져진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사자가 다니엘을 건들지 않습니다. 재미난 거는 이 다음 날에 왕도 이 다니엘을 그 사자굴에 던진 게 너무 자기가 잘못한 걸 아니까 가가지고 다니엘아, 네가 믿는 하나님이 널 살려줬냐 하니까 살려줬다고 하죠. 그 다음에 행한 행위가 뭡니까? 왕이 가서 다니엘을 고발했던 신하들을 어떡하죠? 그 사자굴에 던집니다. 재미난 거는 그동안 하루 동안 한 번도 먹지 않았던 그 사자가 그들이 떨어지기도 전에 덮쳤다고 되어 있습니다. 기이한 일 아닙니까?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누가 생각나나요? 전 이걸 볼 때 다니엘의 세 친구가 생각이 납니다. 풀무불에 그들이 던져졌습니다. 근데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타긴 탔습니다. 그들을 묶어놨던 줄만 탑니다. 정작 그러나 그들은 불에 그슬린 자국도 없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전쟁을 의미한 걸 수도 있습니다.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그랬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죠. 사사들이 그랬습니다. 아까 기드온이 그랬습니다. 삼손도 머리가 뽑혀서 힘을 못 쓰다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힘을 얻습니다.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앞서 들었던 기드온도 역시 마찬가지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도 믿음으로 나아갈 때 이런 놀라운 일들을 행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엘리야와 엘리사를 섬겼던 여인들이 자기 아들을 잃어버리죠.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바로 그들이 살아납니다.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소만 보물을 받되 구차에 풀려나가기를 원하죠. 선지자들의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이들은 그러했습니다. 재미난 거는 35절에 부활, 부활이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그 얘기는 뭡니까? 지금 우리가 이렇게 생을 살고 있지만 우리는 어떤 사람이요? 죽음마저도 넘어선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아둥바둥하면서 싸워나가는 이유가 뭡니까? 또 건강식이나 뭐 무조건 먹으면 챙기는 사람들의 이유는 뭡니까? 죽음이 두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죽음을 넘어섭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가 어떻게 얘기를 했나요? 왕이 얘기합니다. 너희들이 나의 신, 내가 만든 신상에 절하지 아니하느냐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들이 얘기합니다. 우리들은 그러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실 것을 믿습니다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유명한 대사가 하나가 나옵니다. 찬양도 그런 찬양이 있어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가 왕의 신, 왕의 그 신상에 절하지 않겠다고 얘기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결국 죽음 이후마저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이 죽음이 그들에게 있어서는 절대적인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 부활신앙이라는 건 그런 면에서 중요합니다. 고문을 받아도 또 채찍질을 받아도 옥에 갇히는 시련을 당해도 심지어는 37절에 뭐에 돼 있습니까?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한다 할지라도 어떡합니까? 이게 그들이 믿음을 굴복할 수 있는 이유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양과 염소의 가죽을 생각하니까 세례 요한마저도 생각합니다. 아마도 그걸 염두에 두고 얘기했을지도 모릅니다.
세례 요한을 생각해 보십시오. 세례 요한을 생각해 보면 사실 이렇게 주님이 오신 길을 했지만 그의 죽음은 어떠했나요? 세례 요한을 통해서 억울하게 죽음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세례 요한을 뭐라고 얘기했나요? 이 세상에서 이렇게 큰 자가 없었다라고 얘기까지도 얘기하십니다. 왜 그렇게 얘기하십니까? 그의 믿음의 행보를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의 경주는 세상의 셈법하고는 분명 다릅니다. 세상의 셈법은 이 세상에 성공하고 뭔가 좋은 지위에 오르고 그래야 인정을 받아야 좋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물론 그리스도인도 그런 인정을 받으면 좋겠지만 그것이 서로 아니라 할지라도 믿음의 경주로 나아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38절입니다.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합니다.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합니다. 유리한다는 얘기 보니까 떠돌아다닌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들이 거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광야와 산과 토굴, 동굴과 토굴입니다. 이 삶은 어떨까요? 힘들고 어려운 삶이고 남들이 보기에는 보잘것없는 삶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은 권력도 없고 이렇게 토굴에 거하니까 힘도 없는 사람들인데 본문은 뭐라고 이 사람들을 얘기합니까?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힘없는 사람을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고요? 재미난 표현 아닙니까? 물론 이에 대해서 번역마다 조금씩 성격이 좀 다르긴 합니다. 새 번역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세상은 이런 사람들을 받아들일 만한 곳이 못 되었습니다. 멋진 표현인 것 같아요. 그런 경우가 있죠. 아주 좋은, 좀 유명한 분이고 좀 나름 위치가 있는 사람한테 우리 집 와서 밥 먹기가 좀 힘든 경우가 있어요. 아, 지금 반찬을 예를 들면 한 끼 줍쇼 같은 경우에 있어서 사람들이 당황하는 이유가 뭡니까? <clears throat> 안 받겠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당신 오는데 우리 집 오게 되면 먹을 대접할 것도 없어서 못 들어오겠어요. 청소도 안 했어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세상에 아무리 좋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갖춰놨어도 그 세상이 우리를 감당할 곳이라는 겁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더 좋은 곳에 거해야 될 사람들이라는 거죠. 쉬운 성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또 반대로 얘기합니다. 그들에게 세상은 아무런 가치가 없었습니다.
이게 또 역시 우리 입장에서 바라본 겁니다. 우리가 거하기에는 이 세상은 우리가 가질 보물에 비하면 어때요? 이게 가치가 없다는 거예요. 즐기긴 하는데 이 땅에 거하니까 먹긴 하는데 내가 누릴 축복에 비하면 잽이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 눈 돌리거나 시험 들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시험 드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그것은 이 세상이 내 욕심과 욕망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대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걸 통해서 즐길 수 있을지 모르지 그게 우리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니까 여기에 우선순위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의 어려움을 감수합니다. 역시 우리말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은 그들에게 가치가 없었습니다. 예전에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지금은 공부 방법이 많이 달라졌지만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잠을 쫓아내면서 공부하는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이거 조금 더 하면 좋은 성적 거두겠다는 생각들입니다. 운동선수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 가지 먹을 것을 절제를 합니다. 그리고 자기 관리를 하고 운동을 더 합니다. 조금만 더 하고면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연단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가 바라는 지금 당장 먹는 하나의 햄버거보다는, 나를 만족시킨 햄버거보다는 며칠 후에 있을, 몇 달 후에 있을 저 금메달의 경기를 더 중히 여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지금에 집착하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결국은 무너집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마땅히 누려야 할 진정한 축복을 놓치게 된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39절 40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라 하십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지금 이 히브리서 기자가 얘기했던 인물들은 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구약의 인물들이죠. 그죠? 구약의 인물들이라는 얘기는 뭡니까? 자, 구약과 신약 사이에는 뭐가 있습니까? 옛날에 그런 사람들이 얘기했죠. 하늘과 땅 사이에는 과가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물론 과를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점이 되는 것이죠. 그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중심이 된다는 얘기는 뭡니까? 이 앞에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약속은 줬지만 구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라는 그 약속도 주셨지만 이들은 보지 못했습니다.
정말 보지 못하는 것들의 실상을 보고 믿는 사람들이었을 뿐이죠. 그러면 이 성취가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집니까? 바로 세례 요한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경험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례 요한을 칭찬을 하셨지만 세례 요한이 천국에선 작은 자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는 진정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건을 경험하지 못한 마지막 선지자이기 아닙니까? 그 전에 죽었으니까요. 그러니까 그 면에 있어서는 아쉬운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나 이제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이후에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또는 그 당시 초대교회 이 히브리서 기자들은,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은 그 소식을 직접 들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됐습니까? 구약에서 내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을 약속하시고 그 죽음과 부활을 예언하시던 그 예언의 성취를 어땠습니까? 경험하고 체험하고 이루어진 것을 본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약 사람들이 약속된 것을 받지 못했으나 이제 하나님 우리를 위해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죠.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겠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그들이 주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받았던 그 약속들과 예언들이 이루어진 것을 이제 그들도 성취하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더더욱 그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존재들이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들의 삶은 달라져야 됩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은 달라야 되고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져야 됩니다. 이에 대한 믿음을 이제 히브리서 12장에서 이야기하지만 이건 아마도 신년 초나 돼야 이제 말씀을 나누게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이제 본문은 그렇게 정리를 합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라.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라. 아니, 세상은 우리들이 이길 대상조차도 안 됩니다. 우리는 더 높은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오늘 이제 히브리서 11장을 마치면서 또 이제 2019년을 이제 몇 주 안 남겨놓은 이 시점 속에서 우리는 정말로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행해 나아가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보는 우리들 한 명 한 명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을 통해서 2019년을 잘 정리하시고 2020년을 주님 안에서 정말로 세상을 이겨나갈 방법이 무엇인지 생각하며 믿음의 경주를 어떻게 쌓아나가야 될지를 계획 세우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